이번에 나한테 기회를 줄래?
쇼미더머니 3에서는 제가 진짜 거짓말 아니고 우승 후보였거든요.
맞아요. 정말 굉장히 핫했죠. 쇼미더머니에서 뉴챔프가 정말 핫했어요.
아, 3에서만 핫했어요.
아니요, 4에서도 이게 주목을 많이 받았어요.
아, 그럽니까?
네, 그리고 2차에서 되게 잘했잖아요. 그리고
2차에서 완전 망했죠. 자, 이걸 보면, 자, 이걸 딱 한번 보시면, 예, 표정이 완전히, 표정을 보면,
표정이 살아있어요. <laughs> 이거, 너무 멋있는데요.
예, 표정이 거의 뭐 살인자죠?
<laughs>
제가 이때 박자를 절었죠. 홀로코스트 박자를 절어가지고, 이때 사실 제가 긴장을 진짜 많이 했어요. 바스코, 기리보이, 뉴챔프, 본킴, ULT, 쇼미더머니 도전, 뭐, 야, 쇼미더머니 막 무섭게까지 했다.
본킴, ULT, 쇼미더머니 도전. 기사가 굉장히 많네요.
예.
굉장히 우리나라 이 언론과 이 대중매체에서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현철이에게.
시즌 3에서 그때 진짜, 아, 좀 제가 이때 충격을 굉장히 많이 먹었었어요.
약간 좀 멘탈적으로 좀 왔구나.
예. 이때 쇼미더머니 3 뉴챔프와 바비를 치면, 아니요, 그게 아니고요.
밥이랑 했었어요? 그게 아니고.
이 뉴챔프와 바비를 검색하면, 자, 바비의 인터뷰를 여러분들이 보시면 top4에 오르지 못하고 탈락한 래퍼들 중 가장 아쉬웠던 래퍼는
네. 바비가 이렇게 뉴챔프.
바비 뉴챔프. 뉴챔프가 무대 위에서 에너지 넘치는 래퍼라고 이야기를 들었다. 심사위원들에게 심사를 받을 때와 무대 위에서 공연할 때의 모습은 다를 수밖에 없는데 그분이 무대에 섰다면 어떤 모습을 보였을지 궁금하다.
오.
자, 요렇게 제가 이렇게 주목을 받았던 래퍼인데 지금 인터넷 방송을 하면서 이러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이제 또 이렇게 다른 다양한 모습으로 이렇게 대중들에게 보여주는 거죠.
예. 예.
네, 다양하게 어필하는 거예요.
그죠.
네, 어차피 음악은 음악대로 또 들려주고 하면 되는 거니까.
네.
네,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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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번에 나한테 기회를 줄래?
정말 한 번만 더 기회 주시면 안 될까요?
다시는 못 듣습니다.
아.